자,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퀀트마스터입니다. 코인 종목들에 대해서 핵심을 철저하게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을 제작하는 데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한 번씩 클릭해 주시길 진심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솔라나 분석 영상이고요. 제가 솔라나 코인은 정말 앞으로 가장 기대되는 코인이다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죠. 우리가 코인을 살 때는 여러 가지를 같이 고민해야 되는데요. 지금 메이저 코인들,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그리고 리플, 이런 코인들은요, 당연히 정말 안정성 있고 좋은 코인들이지만 상대적으로 이미 자리를 잡았다는 것은 상승 탄력이 아주 강하지는 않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부분이고, 자, 그렇다고 너무 가벼운 종목들은 이 안정성이 떨어지죠. 자, 그런데 솔라나 코인은 안정성, 기술적 측면, 상승 여력 모두 다 좋은 종목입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더리움을 추월할 수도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자, 그 이유는 당연히 이더리움의 단점을 보완해서 나온 그런 플랫폼이기 때문이고요. 이 빠른 속도와 낮은 가스비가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좀 더 정확히 알려드리기 위해서 여기 표를 보시게 되면, 자, 여기 첫 번째 transaction per second, 여기는 초당 거래수를 나타냅니다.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초당 15거래이지만 솔라나는 초당 65,000개를 처리를 할 수가 있다는 것이고요. 그 외에 폴카닷, 에이다, 트론, 자, 이런 코인들은 그냥 솔라나가 압도적으로 이깁니다. 자, 두 번째는 average per transaction인데 거래당 수수료를 의미하고요. 자, 그런데 솔라나를 보시면 0.0015달러인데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15달러죠. 자, 트론만 공짜고요. 나머지 코인들 보시면 전부 솔라나보다 비쌉니다. 자, 이렇게 솔라나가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압도적으로 기술력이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고요. 자, 그리고 외신에서는 솔라나가 크게 성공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데 그 이후로 긍정적인 시장 모멘텀과 새로운 트렌드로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솔라나 밈코인들 상당히 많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단순히 밈코인만 성공을 거두고 있는 것이 아니고요. 지금 솔라나폰 사가 1은 당연히 엄청난 성공을 거뒀고요. 이번에 나오는 사가2도 벌써 예약 주문이 10만 대가 넘은 상황입니다. 자, 시장에서 상당히 큰 관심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앞으로도 계속적인 호재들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주봉 차트 보면서 단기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대상승하는 차트들은 고유의 특징이 분명히 있습니다. 지난 2022년을 보시게 되면 이때 악재가 크게 터지면서 대량 매물이 출회를 했고요. 다시 2023년에는 강하게 치고 올라오면서 이 엄청난 매물들을 흡수를 했습니다. 즉 이때 고래 세력의 매집이 굉장히 크게 이루어진 종목이고, 이때 거래량이 엄청나죠? 자, 이런 종목들이 시세가 크게 갈 수가 있는 것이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난 12월까지 엘리어트 파동상 상승 5파를 끝마쳤습니다. 자, 이렇게 상승 파동 1, 2, 3, 4, 5파가 끝나게 되면 하락 파동이 이어지게 되고요. 자, 하락 파동도 마감이 됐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그래서 이 시점부터는 다시 한번 상승 파동이 시작될 수 있는 시점입니다. 지금 전고점을 향해서 다시 한번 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당연히 전고점을 뚫고서 추가적인 상승 빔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 것이고요. 다만 이 전고점 부근에서는 매물 출회가 좀 있으니까요. 자, 돌파 후에는 좀 더 흔들림이 발생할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제가 볼린저 밴드 세팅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일단 볼린저 밴드 중심선에서, 자, 중심선은 이 검은 선입니다. 여기 검은 선 쭉 내려왔죠. 이 중심선에서 W자 그리면서 매수 맥점 신호 나와주고, 그리고 정확히 양봉 3개로 확실하게 지지하고 있음을 표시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2월 6일 그리고 7일 이때가 매수 맥점이 됩니다. 자, 어쨌든 지금 상황이 상당히 좋아서 작년 고점에서 매수를 하셨다고 해도 현 시점에서 손절할 필요는 별로 없어 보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앞으로의 흐름 정말 좋을 것으로 보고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어드리고 있고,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분명히 지난 영상에서 매수 맥점의 시점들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런 시점을 놓쳐서 수익을 못 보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타이밍을 다 놓치고 계실 텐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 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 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90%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300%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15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5819-7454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숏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9월, 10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40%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DX 차트인데요. 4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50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PDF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눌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010-5819-7454.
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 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